하루를 여는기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가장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살게 하소서. 달라지지 않는 일상에 답답해하기보다 변함없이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. 내게 없는 것을 보고 애태우기보다 꼭 필요한 것은 언제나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내 삶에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. 기도하면서 응답을 기다리는 제목들이 있습니다. 아직 응답되지 않은 상황만 보며 답답해하기보다 언제나 정확한 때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. 새로운 만남도 새로운 일들도 내 생각으로만 바라보면 걱정이 앞서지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. 가장 선하신 하나님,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